조선 역사상 가장 무서운 왕. 자신의 형제들을 죽이고 아내의 동생들까지 모조리 처형하며 피바람 쏟에 왕좌를 지켰던 남자. 우리는 그를 철혈군주 태종 이방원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이 무자비한 왕이 궁궐 안방으로만 들어오면 전혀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신하들에게는 저승사자 같던 눈빛이 한 아이 앞에서는 사르르 녹아내렸죠. 바로 태종의 셋째 딸 경안공주 때문이었습니다. 태종에게는 많은 자식이 있었지만 경안공주는 유독 특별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태종실록 29권에는 그녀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공주는 천성이 정직하고 글 읽기를 좋아하였다. 보통 조선시대 공주들에 대한 기록은 얌전하다, 효성이 깊다 정도에 그칩니다. 하지만 경안공주는 달랐습니다. 글 읽기를 좋아했다. 이 한 줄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시다시피 태종 이방원은 과거에 급제할 만큼 머리가 비상하게 좋았던 천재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딸이 그 어린 나이에 비단옷이나 놀이개보다 책을 더 좋아하는 겁니다. 아빠의 그 비상한 머리를 쏙 빼닮은 딸. 피냄새 진동하는 권력 다툼 속에서 지쳐 돌아온 태종에게 고사리 같은 손으로 책장을 넘기는 경안공주의 모습은 유일한 안식처이자 자랑이었을 겁니다. 칼을 든 아빠와 책을 든 딸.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이 두 사람의 애틋한 인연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사람을 떠올려야 합니다. 바로 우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 세종대왕입니다. 세종대왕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밥 먹는 시간도 아껴가며 책을 읽었던 지독한 독서광. 그런데 여러분, 그 엄청난 독서 습관이 과연 혼자만의 노력이었을까요? 사실 어린 충녕대군, 즉 세종에게는 비밀스러운 과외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바로 11살 많은 누나 경안공주였습니다. 실록은 두 사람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두 사람은 천성과 기품이 서로 닮아 궁중에서 함께 칭찬받았다. 천성과 기품이 닮았다. 한마디로 남매가 영원의 단짝이었다는 뜻입니다. 어린 세종이 책을 읽다가 모르는 것이 생기면 조르르 누나에게 달려갔습니다. 다른 왕족들이 사냥을 하거나 연애를 즐길 때 이 남매는 늦은 밤까지 머리를 맞대고 책을 읽었습니다. 공주는 단순히 동생을 돌보는 누나가 아니었습니다. 세종이 왕이 되기 전부터 그의 비범한 그릇을 가장 먼저 알아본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 앞에서 충녕의 덕이 날로 자란다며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던 것도 바로 그녀였죠.
훗날 세종이 왕이 된 뒤 신하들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누님은 나보다 훨씬 뛰어난 점이 많았다. 왕이 된 동생이 사무치게 그리워했던 누나. 어쩌면 세종이라는 위대한 성군은 어린 시절 누나와 함께 앉아 있었던 그 작은 독서방에서 탄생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딸이 11살이 되자 태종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내 금쪽 같은 딸을 아무에게나 보낼 수 없다. 조선 최고의 남자를 찾아내라. 보통 왕들은 왕권을 지키기 위해 적당한 집안과 정략 결혼을 시키곤 합니다. 하지만 태종은 욕심쟁이였습니다. 정치적인 이득도 챙기고 똑똑한 딸에게 걸맞은 수준 높은 시댁도 찾아야 했으니까요. 태종의 매의 눈에 딱 걸린 집안, 바로 당대 최고의 천재 가문 안동권 씨였습니다. 사윗감의 아버지가 누구냐? 바로 권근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그냥 똑똑한 정도가 아닙니다. 까다롭기로 소문난 명나라 황제에게 가서 말 한마디 편지 한 통으로 외교 문제를 싹 해결하고 돌아온 조선의 영웅이었습니다. 태종은 무릎을 쳤습니다. 그래, 이 집안이다. 저 천재 권근을 내 사돈으로 묶어두어야겠다. 태종은 권근의 아들 권규를 사위로 낙점합니다. 겉으로는 왕실의 안정을 위한 정략결혼이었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다릅니다. 책을 좋아하는 내 딸이 말이 통하는 시댁에서 수준 높은 대화를 나누며 살기를 바랐던 아버지의 치밀한 계산. 그것은 비정한 왕이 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도 애정어린 결혼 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주의 결혼 생활은 화려한 꽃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살얼음판 위를 걷는 듯한 공포의 연속이었죠. 왜냐하면 아버지 태종이 다시 칼을 뽑아들었기 때문입니다. 왕권을 위협하는 세력은 처가 식구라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원경왕후의 남동생들, 즉 공주의 외삼촌인 민무구 형제들이 줄줄이 사약을 받고 죽어나갔습니다. 어머니가 피눈물을 흘리며 울부짖는 그 지옥 같은 궁궐. 이 살벌한 상황에서 시집간 공주의 시댁, 권근 가문은 어땠을까요? 등골이 서늘했을 겁니다. 사돈인 민씨 집안이 저렇게 멸문지화를 당하는데 우리라고 무사할까? 이때 경안공주는 본능적으로 깨닫습니다. 왕의 딸이라는 건 특권이 아니라 자칫하면 우리 가족을 죽일 수도 있는 꼬리표라는 것을요. 그녀는 결심합니다. 살아남으려면 납작 엎드려야 한다. 죽은 듯이 없는 듯이 살아야 한다. 그때부터 공주는 왕실에서 보낸 화려한 옷을 벗어던집니다. 남편 관규와 함께 입을 닫고 귀를 닫고 철저하게 몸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겸손이 아니었습니다.
미쳐 날뛰는 아버지의 칼끝에서 남편과 시댁을 지키기 위한 20살 공주의 처절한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도 왕의 딸인데 뒤로는 챙길 거 다 챙기며 떵떵거리고 살았겠지. 하지만 조선왕조실록 태종실록 29권을 펼쳐보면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충격적인 문장이 나옵니다.
집안이 가난하여 장래에 쓸 물건조차 부족하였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일국의 공주가 죽었는데 입고 갈 수의를 장만할 돈이 없었다는 겁니다. 오죽하면 태종이 급하게 왕실 창고를 열어서 장례용품을 지원해줘야 했을까요? 이게 보여주기식 쇼였을까요? 아닙니다. 남편 권규의 기록을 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집이 워낙 가난하여 저축해둔 것이 한 푼도 없었다. 야사에는 이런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어느 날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훔쳐갈 게 너무 없어서 그냥 나가려고 하더랍니다. 그러자 남편 권규가 도둑을 불러 세워서 오히려 쌀자루를 쥐어보냈다는 겁니다. 오죽 힘들면 우리 집에 왔겠느냐 하면서요. 권력의 정점에 있는 아버지를 두었지만 그 권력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았기에 스스로 가난을 선택한 딸. 탐욕 대신 청렴이라는 방패를 들고 태종의 시대를 건너온 그녀의 삶. 그것은 우리가 알던 금수저 공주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하지만 가난보다 더 무서운 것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병마였습니다. 1415년 4월 따뜻한 봄바람이 불던 어느 날, 공주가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며 쓰러집니다. 소식을 들은 태종은 하얗게 질린 얼굴로 뛰쳐나갔습니다. 의원을 불러라. 조선 팔도에 용하다는 의원은 다 불러들여. 궁궐의 내의원, 전국의 명의들이 공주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병명조차 알 수 없는 괴질이었습니다. 태종은 밤새 딸의 손을 잡고 빌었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왕의 명령도 형제들을 베어버린 서슬퍼런 칼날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발병한 지 불과 며칠 만이었습니다. 아버지에게 한 번도 투정 부린 적 없던 착한 딸. 동생 세종의 손을 잡아주던 지혜로운 누나. 경안공주는 23살, 그 꽃다운 나이에 허무하게 눈을 감고 맙니다. 딸이 죽은 다음 날 조선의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태종이 충격적인 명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당장 내 수라상에서 고기를 치워라. 역사상 고기를 가장 좋아했던 왕 태종. 오죽하면 내가 죽고 나서 제사상에도 고기를 올려라라고 유언을 남길 정도였던 그가 스스로 곡기를 끊고 고기 반찬을 거부한 겁니다. 태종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임금이 소찬, 즉 채소 반찬만 먹고 3일 동안 조위를 정지하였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슬픔은 곧 무시무시한 분노로 폭발했습니다. 태종은 딸을 치료했던 담당 의원 양홍달을 괄로 잡아들였습니다. 내 딸의 병명조차 알아내지 못하다니 네 놈이 의원이냐? 평소 이성적이고 냉철했던 태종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그는 의원을 곤장쳐서 쫓아내고 관직을 박탈해버렸습니다. 의료진에게 화풀이를 할 만큼 태종은 이성을 잃고 미쳐 날뛰었습니다. 그것은 왕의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한 늙은 아버지의 처절한 절규였습니다. 비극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공주가 떠나고 6년 뒤 남편 권규마저 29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납니다. 졸지에 고아가 된 어린 아들들. 태종은 이 불쌍한 외손자들을 궁으로 들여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왕이 만년의 육아를 시작한 겁니다. 어느 날 재미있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철없는 어린 손자 권총이 할아버지 무릎에 앉아 놀다가 그만 사고를 칩니다. 태종의 수염을 잡아당겨 뽑아버린 겁니다. 옆에 있던 신하들이 기겁을 했습니다. 전하, 용안을 훼손하다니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법과 원칙을 칼같이 지켰던 태종, 과연 어떻게 했을까요? 화를 냈을까요? 태종은 허허 웃으며 손자를 꼭 껴안아 주었습니다. 놔두어라. 내 딸 경안의 핏줄이다. 아직 어려서 그런 것이니 괜찮다. 죽은 딸이 사무치게 그리워서 평생 지켜온 자신의 원칙마저 꺾어버린 겁니다. 그 서슬퍼런 태종을 무장해제시킨 유일한 존재. 바로 딸이 남긴 사랑이었습니다.
동생인 세종은 누나의 남편이자 매형인 권규의 죽음을 기리며 신도비, 비석을 세워주려 할 때 친아들이 반대하자 공주와 부마, 권규의 공덕을 기리는 일에 인색하게 굴지 말라며 강하게 추진합니다. 경안공주는 짧은 생을 살다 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차가운 심장을 가진 아버지 태종에게 인간적인 눈물을 가르쳐 주었고 동생 세종에게는 학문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기억하는 조선의 태평성대는 23살의 저걸인 이 꽃 같은 공주의 희생과 사랑 위에서 피어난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역사 속에 숨겨진 비운의 천재, 경안공주 이야기, 고전과 고증이었습니다.